점을 보기 전에, 응? 너는 약을 좀 끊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우울증, 조울증에 너무 시달리는 게 있어. 안 그래, 그래?
맞아요.
응?
맞아요.
그래서 조금, 그러니까 불안증이 너무 심한 사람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이해가 가지?
네.
그래서 조금은 좋은 말도 나오고 나쁜 말도 나올 거야. 알겠지?
네.
우리법사 해동은 저섬이여남 서른 번이로다. 어냐 아무저로 김씨의 돈은 자손은 나비가 어냐 외로운 사주를 가졌어. 너가 오늘은 너네 집안을 먼저 얘기하면은 너 나이 11살 12살에 집안이 몰락이 된 거야. 아빠와 엄마의 관계에서부터 관계가 안 좋아졌다. 그때부터 우리 자손이 어냐 너는 원이 많은 사주야. 너는 어냐 5, 6살에 그때부터 웃음을 잃었어. 사주는 정해진 거잖아. 너 사주로 풀어봤으면은 너는 예능자나 되고 재능으로 풀려서 만일에도 꽃이 되고 천일에도 잎이 되는 형국으로 만만세를 오늘은 해야 되는데, 우리 자손아 너는 17, 18부터 가등 공부가 끊어져야 된다. 공부 운기가 약해. 어냐 금전이 왼수가 되는 수전이고 너가 금전에 집착을 갖는 게 아니더라 이거야. 내가 살기 위해서 나를 모든 거를 내가 인생을 어냐 너무도 철부지 시절에 너무도 충격성이라는 걸 좀 받았다. 그래서 너는 19부터 나의 방패가 뭐냐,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냐 너 사주대로 풀어먹지를 못하고 우리 자손이 은근히 너는 18, 19부터 네 인생의 운명이 바뀌어됐어. 내 운명이 좋은 운명에서 운으로 너무 어린 나이에 철이 드는 일이 생겼고 충격성이라는 운이 너무도 들어왔다. 세상이 즐거움이 없다. 만족이 없다. 네가 돈을 많다 그래도 행복이 없고 이만큼 뚫린 가슴으로 살다 보니까 어린 나이에 상처가 무척도 많아. 그래 안 그래 이 새끼야. 맞으면 맞고 틀리면 틀렸다 얘기를 해.
맞아요. 맞아요.
어냐 그러가고 어냐 그러는데 3, 4년 전부터 엄마 가슴에다 묻을 일이 있었지 않았니?
네, 돌아가셨어요.
그렇지. 네가 20살 아닐 것 같아.
18살 때요.
그렇지.
네.
그러면서 그때 충격 아닌 충격이 있었겠지. 그리고 너 엄마가 <laughs> 준비 없는 이별을 한 거야. 너하고 준비 없는 이별을 하면서 너 엄마가 열심히 세상을 살면서 자식을 위해서 살고 너 아빠의 사랑을 못 받고 솔직히 말해서 너하고 나하고 의지를 하고 살다가 준비 없는 이별을 한 거야. 어? 그러는데 너 엄마가 어냐 냉철하게 말하면은 어냐 세상살이가 너무도 가시는 길이 뭐가 급했는지 너 엄마가 너무 미련스럽게 간 거야. 당신이 어냐 바늘 같은 몸에 황소 같은 간세가 든지를 못하고 너무 내 몸을 너무 나를 사랑하지를 못하고 나를 지키지를 못하고 천년 만년 살지만 알고 너 바이때 버림 아닌 버림을 받고 안 그래 그래?
맞아요.
너만 바라보고 살던 너
맞아요.
엄마가 살았을 때 뭐라 그랬냐? 공주야 공주야. 야 진짜 내가 우리 조카딸 같은 거네 이렇게. 너 엄마가 나한테 뭐라 그래? 나한테 온다 소리 하지 말래. 사랑한다 소리를 제대로 못하고 이거 너 엄마한테 속썩인 게 많아서 엄마 미안하다는 소리를 못하고 너 엄마가 파운으로 돌아가서도 아무 누가 찾아오는 사람들이 없어서 칼문마당에 죽음의 마당에 너무 쓸쓸하게 간 게 너무도 억울하고 그래서 너가 오늘은 하루라도 성공을 해서 이거 너 엄마가 행복을 너 엄마를 대신 너가 더 행복해야 되고 너 엄마의 한을 풀어줘야 되는데 날마다 왜 이렇게 엄마 눈만 뜨면 엄마 날 좀 엄마한테 언제가 어떻게 가냐고 엄마한테 엄마 나 좀 데리고 가주라고 이거 네가 약을 먹을까 목을 매길까 술을 먹고 미친년처럼 오늘은 차 안에라도 뛰어들을까 이런 마음만 먹고 살지 말랜다 말지 말랜다. 그리고 여기에 사례자님 잘 들어. 너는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이 많어.
맞아요.
뭔지 알아? 엄마가 살았을 때 우리 사례자님을 공주 공주 그랬어.
맞아요.
공주 공주 그랬다?
맞아요.
알지?
네.
그리고 엄마가 습관이 있어. 어떤 습관이 있는지 알아? 항상 볼을 만지는 습관이 있어.
아,
귀 만지면서. 안 그래?
맞아요.
어?
맞아요.
본인 위궤양 있지 않아?
어, 있어요.
있지?
위,
엄마가 위쪽으로, 위암으로 조금 퍼져서 간 쪽으로 퍼지고 조금 퍼져서 갔었어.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내가 보기에는.
네, 맞아요.
그치?
네, 맞아요.
그게 조금 유전성으로도 볼 수가 있고, 엄마가 본인 자체, 본인이 엄마를 놔주지를 못하고 있어. 엄마도 준비 없는 이별을 한 거야. 엄마가 가실 적 말 한마디를 못하고 갔고, 대신 살았을 때 너무 고통스러워했거든 엄마가. 근데 돌아가실 때는 너무 행복하게 가셨어. 가실 적 우리 사례자님한테 무슨 말을 했냐. 엄마가 미안해.
어,
우리 사례자님을 더 사랑하지 못하고 너를 엄마가 엄마로서 지켜주면서 엄마가 대로 미안해. 그게 유언으로 가셨다. 근데 본인은 내가 봤을 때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아빠의 증오가 왜 이렇게 있을까?
음, 아빠 싫어요.
근데 엄마라는 자체는 우리 사제자분이 성인이 됐으면 좋겠대. 성인, 생각하는 사람, 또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이해가 가는가.
가요.
그리고 또 뭔지 알아? 너 아빠를 조금 이해해줘라.
이해해 주래요?
왜? 아버지가 행복해야지 본인을 더 환경적이나 뭐든지 더 돌봐줄 수 있는 사랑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내가 본인은 약에 의존증이 있어요. 또 한 가지 뭐 있는지 알아요? 본인 체질상으로 술이 잘 안 맞아요.
어, 네.
체질상으로 술이 안 맞아. 술을 먹으면 자살 행동이 너무 낮고, 너 술 끝으로도 네가 손목도 긁어봤고, 안 그래서 그랬어.
그랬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애기 짓거리다. 철부지 짓거리다. 내가 말대로 오늘부터 본인한테 마법을 걸어야 돼. 어떤 마법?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잘 살 거야. 나는 행복할 거야. 세 가지를 꼭꼭 외우면서 사세요. 엄마도 보내드리고 본인도 열심히 사는 모습으로 효를 하세요. 알겠죠?
네.
힘내고요.
감사합니다.
아유, 너가 행복하고 잘 살다 보면 아가 그게 효야. 그리고 또 뭐가 있냐? 잊혀질 수는 없어. 그치?
그쵸.
응? 좋은 모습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야.
네.
알겠죠?
네.
오늘의 공수는요, 다는 아니지만은 한이 많은 조상은 꼭 풀어주셔야지 좋은 일이 많습니다.